1등, 2등, 3등으로 아시면 될 거예요. 50점, 30점, 20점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문제를 낼 거예요. 문제를 낼 텐데 저요 저요 하는 거 아니에요. 번쩍 일어나는 거예요. 자리에서. 자, 저요 저요 하면 땡이야. 문제 나갑니다. 이 친구가 지나가면 딱딱했던 것들이 부드러워집니다. 이 친구는 영양가를 줘서 아주 아주 이롭습니다. 이 친구는 땅속에 삽니다. 이 친구 누굴까요? 와우, 맞췄어요. <laughs> 지렁입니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이제 곧 개학이잖아요. 그럼 학교에 가죠? 뭐 온라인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두 번 학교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지렁이와 같이 딱딱했던 우리 친구들의 주변 친구들의 마음을 좀 부드럽게 해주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면서 영양가를 주는 친구들이 되게 하라는 뜻에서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어요. 와, 지렁이 젤리. 자, 이 지렁이 젤리는요. 너는 예수님의 향기, God is love. 네, 새로운교회, 새로운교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해줄 때도 방법이 있어요. 1대2 법칙. 우리 친구들에게 3개씩 나눠줄 거예요. 나 하나 먹고 친구 하나 주고, 나 안 먹고 친구 주기예요. 내가 다 먹는 거 아니에요. 1대2 법칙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팀 미션인데 우리 친구들이 학교 가서 어떤 친구 이름을 적어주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왜 했는지 육하 원칙에 따라서 톡팀 방에 적어주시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도전을 받으라고 하는 뜻에서 하는 거예요. 팀장님들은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따 끝나고 3개씩 가져가시고요. 자, 오늘 할 거는 또 뭐가 있냐면요. 서바이벌 균형을 잡아라! 자, 우리는 자, 신앙생활에 옳지. 말씀, 기도, 찬양, 예배, 이 모든 게 균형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몸으로 이 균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몸으로 새겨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시범으로 보여주신 선생님들이 나오실 거예요. 혹시 선생님 추천하고 싶으신 분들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최중환 선생님! 최중환 선생님 나오세요. 또 다른 선생님 또 추천해 주실 분.
양수한 선생님 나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또 보고 싶은 친구들 불러도 돼요. 선생님 불러도 돼요. 선생님 또 불러도 돼요. 남자 중에 남자, 발가락 중에 발가락 전창선, 전찬 선생님 나와주시고요. 자, 또 하고 싶은 김예빈 선생님 나와주세요. 혹시 뭐 또 보고 싶다. 또 보고 싶다. 선생님. 어떤 선생님 보고 싶어? 균형을 얼마나 잘 잡을지 한번 봐보고 싶어. 귀요미 선생님, 김지훈 선생님 나와주세요. 자, 5명. 자, 우리가 요즘 운동도 많이 안 하고 집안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균형이 많이 깨졌어요. 그죠? 살도 많이 찌고. 자, 우리가 또 균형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조금만 더 앞으로 가운데로 좀 와주시겠어요? 자, 오, 너무 정렬이 멋있지요? 자, 센터에 김지현 쌤입니다. 자, 그 자리에서 오른발 들기. 자, 오른발 들기. 10초. 아니요, 오른발 들기. 10, 9, 8, 7, 6. 흔들흔들합니다. 흔들흔들해요. 4, 3, 2, 1. 오케이. 10초 버티기예요. 그 다음에 2단계. 2단계 발 하나 들고, 자, 이 두 팔을 쭉 올려주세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주세요. 동그라미. 자, 10, 9, 8. 어머, 꼼짝도 안 하십니다. 우리 최준환 선생님. 운동을 많이 하신가 봐요. 8, 7, 6, 5, 4, 3, 2, 1. 자, 발 내리시고요. 우리 선생님들 체력이 정말 좋으십니다. 생각 외에요. 자, 그 다음에 발을 든 상태에서 자, 발꿈치를 듭니다. 이렇게. 자, 10. 자, 시작해 볼게요. 10, 9, 8. 못 들었어요. 뭘? 7, 6, 5, 4, 3, 2, 1. 멈춰주세요. 와, 굉장히 잘했습니다. 자, 각 팀 선생님들이 계시는 그 팀에 점수를 줄 거예요. 알겠죠? 선생님 계산해서 주시면 돼요. 자, 수고하셨다고 박수. 네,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자, 그럼 믿음팀 한번 합시다. 믿음팀 선생님 한번 합시다. 조강도 쌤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믿음팀 없는데 이거 뭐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민섭 친구 나와주세요.
자, 민섭 선생님은요, 원체 운동으로 다져진 몸이라 이런 거 까딱없이 잘하시거든요. 자, 한번 3단계만 보겠습니다. 3단계. 자, 1단계부터 몸 풀어야 돼요. 자, 1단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 발 들기. 10, 아니 한 발 드시라고요? 자, 10, 9, 요즘 운동 안 하십니다. 6, 5, 4, 3, 2, 1. 두 팔 올려주세요. 두 팔. 자, 하나 발 들고 들고. 10, 9, 8, 사랑합니다. 같네. 5, 4, 3, 2, 1. 자, 그 다음에 발꿈치를 들고. 자, 맞춰봅시다. 이렇게 한 발 이렇게 들고 발꿈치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오, 그렇게 좋아요. 10, 9, 8, 7, 6, 5, 4, 3, 2, 1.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믿음팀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 나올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해봅시다. 자, 아까 우리 소망팀 한번 해봅시다. 소망팀 나와주세요. 다 나와주세요.
파이팅 김이든. 아니, 제일 잘할 수도 있어.
자, 자기가 발을 놨다가 탈락된 친구들은 스스럼 없이 자기 자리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 오고 이렇게 지그자그로 오십시다. 지그자그로. 가운데로 좀 더 들어갑시다.
김이든.
자, 해볼까요? 선생님 지윤 선생님 1987 그거 준비됐지요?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1단계가 뭔지 알죠? 한 발만 드는 거예요. 1단계 시작! 스타트! 10, 9, 8, 7, 6, 5, 4, 3, 2, 1. 전원 다 통과. 자, 그 다음 2단계는 자, 발을 들고 스타트! 10, 9, 8, 7, 6, 5, 4, 3, 2, 1.
잘한다.
와우. 와우. 자, 마지막 단계. 마지막 단계. 3단계. 자, 발을 들고. 자, 발을 들고 발꿈치를 들고 시작합니다. 시작. 10, 9, 8, 7, 6, 5, 4. 자, 박채희 탈락. 박채희 탈락. 자, 김소연 탈락.
김희든. 자, 자기가 끝까지 했다. 자기가 끝까지 했다만 남아주세요. 자, 4명. 그러면 이 팀은 40점 드리겠습니다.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 사랑팀 나옵시다. 네? 저 깽깽이 누가 했어요? 제가 못 봤어요. <laughs> 다 깽깽이 했어요? 그래도 일단 40점 줬으니까 넘어갑시다. 사랑팀 나와주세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알았잖아. 깽깽이 하면 안 된다는 거. 근데 여기서 깽깽이 하면 안 되는 걸로 합시다. 자, 지금 너무 가벼워. 자, 시작합니다. 가운데로 더 들어갑시다. 조금만 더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잘 봐주세요. 자, 1단계 한 발 들기 시작. 손잡기 없이. 3, 2, 1. 전원 통과. 자, 2단계 손머리 위로. 손머리 한 발 들고 손머리 위로. 시작. 시작. 잠깐만요. 잠깐만요, 친구들. 잠깐 발 내려주세요. 지금 소망팀 뭐라고요? 엄지발가락 뛰지 마세요. 다시 시작합니다. 자, 발을 앞으로 냅시다. 우리가 평가가 잘 안 되니까. 자, 2단계 할게요. 2단계. 발 올려주고 발 앞으로 쭉 내밀으세요. 시작. 무릎 올려서. 5, 5, 5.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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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잘했어요. 자, 마지막 단계 3단계. 3단계. 아직 잠깐만. 친구들아, 스타트 한번 합시다. 3단계. 3단계. 자기가 발 다음에 내려가기. 시작. 무릎 올려, 무릎. 7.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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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자, 10초 더 안 했어요. 자, 사랑팀 2명 남았습니다. 그죠? 자, 20점. 자, 믿음팀 마지막으로 나옵시다. 이 정도 뭐 그까이 거 다 할 수 있잖아요. 믿음. 믿음 친구들, 믿음으로 이깁시다. 믿음으로. 자, 가운데로 오세요. 자, 앞으로 조금 와주시고, 너 이렇게 좀 들어옵시다. 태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힘듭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한 발씩만 더. 강섭이 지금 조금만 더 들어갑시다. 자, 시작할게요. 우리 또 예리하게 또 날카로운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1단계 한 발 들기 시작. 10, 9, 6, 5. 강섭이 생각보다 좀 다르죠, 이게? 네, 1단계 전원 통과. 2단계 한 발 들어 올리고 두 손 동그라미 스타트. 10, 9, 8, 7. 자, 지율이 탈락. 우리 미니 살포시만 들었어요. 어머, <laughs> 예상외로 희원이가 탈락했어요, 희원 친구가. 자, 3단계. 3단계. 3단계 우리 친구들 잘 생각을 하세요. 한 발로 균형을 잘 잡고. 자, 발 뒤꿈치 들어주세요. 손은 자유롭게. 자, 스타트. 어머, 어머, 미니 탈락. 와, 전원 탈락입니다. 역시,
예, 믿음밖에 없.
우리 친구들 재미있었나요? 네. 믿음 짝짝짝 믿음 믿음이기네. 맞습니까? <laughs> 자, 위로해줬어요. 위로. 자, 오늘 우리가 팀 미션 꼭 기억을 하고요. 끝났어요. 이제 레클시 그만하라고. 자, 팀 미션을 꼭 기억해 주시고 각 팀장님께서는 잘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